오늘 마유커플에 숨겨진 모든 걸 공개하겠습니다. 원래 그 쪽에 있었다고. 예. <laughs>
예, 예! <laughs> 저 자르세요, 이거. 자르세요, 자르세요.
실제로 설렌 적이 있나요, 서로?
예, 솔직하게 얘기해야 되나요?
나 더 이상 질문 받기 싫어. 이 뒤에 뭐가 있을지 두렵단 말이야.
나 지금 벌써 기빨려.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왕하이.
하이 따라씨, 하이 따라씨.
얘들아, 너네 그거 알고 있어?
뭔데?
얼마 전에 너네가 우결한 지 백 일이 지났다는 사실을 말이야.
그걸 또 일일이 세고 있어?
백 일도 넘었는데 커플 큐 앤 에이 어떠십니까?
이번 영상은 총 삼 단계로 이루어지며 일 단계에선 랜덤 큐한테 한 라운드 질 때마다 랜덤한 댓글에 적힌 마유커플 관련 질문을 받아야 되는데, 문제는 이 질문에 거부권은 없다는 겁니다. 질문이 뭐든지 무조건 대답해야만 하는 거죠. 특히 마지막 질문들은 진짜 왓소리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 라운드를 질 때마다 질문 하나씩 무조건 답변을 해야 한다는 거잖아.
당연하지. 얘들아, 라운드를 제발 줘줘. 나 물어볼 게 많단다.
일단 한 명 땄어. 라운드를 제발 줘줘는 뭐야?
댓글에서도 니네한테 궁금한 거 좀 많더라고. 커플 관련으로.
커플 관련이라니.
커플, 커플 관련이 나오지 뭐라 말해요.
어, 총이 안 맞아, 총이 안 맞아, 근데.
오케이!
잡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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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
친구들아, 제발 이겨줘.
잡았어, 컷! 질문이 잠깐만. 질문이 어떤 것들이야?
당연히 커플 관련 질문이죠. 뭐 다르게 있나요?
커플 관련이라도 뭐 그런 게 있잖아. 난이도가 있잖아. 말하기 쉬운 거부터 어려운 것까지.
당연하지. 처음에는 말하기 쉬운 거부터 줄게. 그래도 음, 진행은 돼야 되니까.
아, 오케이. 안 지면 되는 거잖아. 지지 않으면은 질문을 받을 일도 없다. 답변을 할 일도 없다.
그렇구만.
전 답변하는 거 나쁘지 않은데?
질문하게 만들면 돼 지금 내가.
질문하게 만든다는 건 무슨, 어, 섬광탄 뭐야, 섬광탄 뭐야.
누가 던졌어?
아, 아야, 아파, 아파, 아야, 아파.
비왕 너지? 뭐야, 유이 갔어. 뭐야, 막 너 막 트롤 치고 질문 막.
아이고, 아, 실수로 죽었다.
<laughs> 너무 실수가 아닌데?
아까 이건 내가 영웅이 돼야 돼.
시청자들의 영웅은 여기서 지는 건데, 아, 시청자를 버리나요 과연? 아, 시청자를 버리고 게임을 승리하나요? 아, 진짜 시청자를 버리나요?
살려줘.
아,
안 된다.
우와!
첫 번째 질문, 어떻게 만나셨나요?
처음으로 유이를 알게 된 그걸 말하는 거잖아.
음, 서로 어떻게 만나게 됐냐?
작년 십이월에 이제 아는 친구 통해가지고 원래 그 쪽에 있었다고. 예. <laughs>
예, 예! <laughs> 저 자르세요, 이거. 자르세요, 자르세요.
이거는 검열할 거야. 어, 이거는 삐처리 해주세요. 그래서 노래 잘하는 친구다. 유튜브를 하고 싶은데 노래만 하니까 유튜브 성장이 안 된다 해가지고 이제 약간 멤버로 처음에 부르면 어떻겠느냐 해가지고 처음 이제 알게 되었고요.
그렇게 와르르 패밀리 첫 멤버가 생겼군요. 아, 좋습니다.
알게 된 지는 우엉이보다 한참 안 됐어요. 내가 우엉이를 거의 몇 년째 알고 있거든?
근데 유이는 그때 나 처음 만났을 때 뭐 첫인상 그런 거 없어? 갑자기 궁금한데?
그치, 그런 거 말해줘야지.
솔직히 말해도 돼?
솔직히 뭐
나 무서웠어.
무서웠다.
무서웠다고? <laughs> 야, 무서웠다는 뭐야?
어.
다른 답변도 아니고.
아니, 무서워서 진짜.
혹시 뭐 나쁜 남자가 끌린다던가 그러신 건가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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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전혀 아닙니다.
아, 알겠습니다.
애초에 처음에는 진짜 비즈니스로 만났단 말이에요.
그치?
약간 그런 상황에 직면했던 적이 처음이었어가지고 좀 무서웠어요.
아, 그니까 내 문제가 아니라 그냥 너가 그 상황이 처음이어서 두려웠다 그거지? 첫 판은 다행히도 별일 없이 넘어갔지만 이 단계에선 구독자들과 삼 단계에선 특수한 규칙으로 싸우게 될 예정이라 앞으로 얼마나 많은 질문에 답변해야 될지 저도 모르겠어요.
근데 요즘에 좀 잘하는 것 같지 않아요? 빨리 그렇다고 해주세요.
<laughs> 그런 망언을.
저 안 할래요. 던져, 던져. 안 해, 안 해, 안 해. 질문 받든지 말든지. 안 해, 안 해, 안 해.
어? 어, 좋습니다. 아유, 좋아요. 좋습니다.
너가 답변해야 할 것도 많아지는 거야 임마.
빨리 칭찬해주던가, 칭찬해주던가.
아 그래 그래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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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남친에게 칭찬을 갈구하는 모습 좋습니다. 커플 큐 앤 에이라고 꽁냥대는 모습 너무 좋습니다.
근데 사실상 킬은 내가 다 하고 있잖아.
<laughs> 마주님 멋있어요, 짱.
<laughs> 어이없네? 아 진짜 어이없다.
요, 멋있어. 좋습니다.
너는 좀 별로예요.
우엉이가 진짜 악질인 게 일단 한 명 잡았고 두 명 잡았고 기다려봐.
어, 저 왜 약질이죠?
한 명 더 잡고 설명해줄게. 어딨어?
아유, 와, 뭐야.
오호.
우엉이가 지금 진짜 악질인 게 옆에서 진짜 온갖 엮기랑 엮기는 다 하면서 혼자 뒤로 빵들이야.
뭐야, 너 뭐냐?
게임 못하는 사람은 악질이라 이런 소린가요, 혹시 지금?
네.
너는 고이트롤이잖아 임마.
아니, 이게 어떻게 고의예요. 못하는 건데.
아빠!
씨포 다 맞춰봐.
어?
어?
잡으면 안 되는데?
얘 맞추면 맞추면
고마워!
아! 아유!
아니 아니
아! 좌클릭이 안 눌린다! 좌클릭이 안 눌린다!
<laughs>
아! 아!
김우엉 질 때마다 마이너스 만원.
예, 지켰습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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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버리네.
예.
어이없네 이 자식. 와, 나 잠깐만, 나 에임 왜 이러지? 어, 오늘 좀 괜찮은데?
너무 좋은데?
너가 일 대 삼을 해야 돼. 자신감을 불어넣어. 어?
어, 오늘 좀 괜찮은데? 뭐지? 잠깐만 님들
너 진짜 질문 받기 싫구나?
해야죠.
다 빠져있어봐. 나 혼자 해볼게 그러면은.
오케이.
살려다오.
자, 걔는 알아서 잡으세요. 예.
아.
예, 걔는 알아서 잡도록 하세요.
손절, 손절, 손절. 벽치고 도망가. 어, 잡았네?
아.
진짜 오 대 영으로 이겨버렸어. 댓글 질문의 대부분은 마주랑 유이한테 물어보는 거라 지금 같이 게임하고 있는 우엉이는 저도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인지 이제부터 김우엉이 본격적으로 트롤링을 하며 갑자기 패배의 수가 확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질 때마다 무조건 질문에 답변해야 하는 규칙을 생각하면 트롤링 영향이 엄청날 텐데 이거 되나?
너네 좀 지대 됐는데? 어, 고수 나와가지고 얘네 안 때려주나?
내가 지금 이 폼이 너무 좋아.
너만 믿을게, 마주야.
아!
어, 잠깐만.
나 그래도 한 명 죽이고 왔어. 빨리 칭찬을 해줘.
의외인데?
저거 뭐야? 잡았고. 자, 이제 나머지 한 명 우엉이가 처리해. 유이가 잡았으니까.
그래.
어. 그대에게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떨어졌네.
<laughs>
야, 이 쓰레기야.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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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친구야, 일 대일, 일 대일 이겨줘.
이 친구 너무 못 맞추는데? 여기 살포시 컷. <laughs>
우와.
아, 내가 질문을 할 수 있게 마주를 죽죠.
살려줘.
와, heal pack 쓴다, 마주.
난 살고 싶어.
마주 떨어지면 만원.
위로 올라가고.
마주 떨어지면 만원.
만원? 진짜 좀? 진짜 좀?
그것은 고민.
아, 뭔 고민이야.
<laughs>
진짜 줘 말어.
아, 준다해, 준다해, 준다해.
진짜 줄게, 진짜 줄게.
오케이 오케이. 바로 과감하게 슬라이딩.
가자, 부루마블 만원.
뭔 소리야. <laughs> 쓰레기야.
네. 아니, 아무튼 졌으니까 두 번째 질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질문 받아야 돼?
이것도 받는 거였어?
아니, 졌잖아, 졌잖아. 언제부터 호감이 있으셨나요, 서로?
솔직히 호감은 모르겠고, 예, 그 고백은 아마 오늘로부터 백이십 일 전에 유이가 하긴 했습니다.
그걸 세고 있어?
아니 아니 너 영상 올라온 날짜가 백이십 일 전이야.
아,
기간은 딱 정하기 힘들다. 어, 언제부터라고 정하긴 애매해요.
음. 아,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 호감이 있긴 있다는 걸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에?
반박 안 하는 것 봐.
노코멘트 할게요. 예.
어.
나 더 이상 질문 받기 싫어. 이 뒤에 뭐가 있을지 두렵단 말이야.
<laughs> 나 지금 벌써 기빨려.
이 뒤에 뭐가 있을지 몰라.
아, 이거 컨텐츠 누가 가져온 거야?
잡았어.
저기 마주씨, 잡지 마시라고요. 어, 좋아. 얘들아, 쫓아가. 내가 막아줄게.
도망가.
막아준다는 건 뭐야?
어림도 없지. 어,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아씨, 모르고 길을 막아줬네.
어, 피하고.
얘들아, 저거 올라가는 거.
길막 레전드.
얘들아, 잡아봐줘. 얘들아, 잠깐만.
어?
살려줘. 안 돼.
나이다!
이거 사실상 삼 대 이 아니에요? 우엉이 게임 안 하는데?
사 대 이, 사 대 이야. 트롤만 안 하면 다행이지.
아니, 아이, 조용. 그럼 당사자들의 말 들어보겠습니다. 실제로 설렌 적이 있나요, 서로?
솔직하게 얘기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솔직하게 얘기해야 돼요?
시청자들에게 가짜를 선사하겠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아이, 뭐 아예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죠.
저는 뭐, 예, 저도 뭐, 예.
아, 있긴 있다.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요.
아, 네. 마주 유이의 신변을 위해서 여기까지 하고 네 번째 질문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변.
자, 네 번째 질문. 더블 데이트 하실 생각 있나요?
설마 그 더블 데이트라는 거는
우엉 내자 아니에요?
우엉 네즈랑의 더블 데이트. 아, 나 그러면 우엉 네즈 커플이잖아? 그럼 나 할 자신 있어.
네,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제, 왜 제 의견은 안 물어봐 주세요, 마주님?
야, 솔직히 너도 우엉 네즈가 우결이 된다, 사귄다 하면은 너도 어 기여해야지, 안 그래?
아, 근데 인정할게, 그거는.
우엉 네즈가 커플이 된다면은 의향은 있습니다, 더블 데이트.
저도요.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 그런 커플 성립되지 않습니다. 네.
이제 일 단계에서 어느 정도 답변을 한 것 같으니 이 단계로 넘어갑니다. 지금부터는 일반 서버에서 직접 구독자들을 찾아 구독자들과 대결하고 이분들이 궁금한 걸 직접 물어보고 공개할 거예요. 추가로 좋아요까지 눌러주신 구독자분들한테는 직접 스킨 케이스까지 선물할 겁니다. 근데 이거 문제가 구독자들 찾아야 돼, 구독자들.
구독자? 아, 이거 좀 빡센데?
아니 아니 쉬워 쉬워. 걱정 마. 마주 아는 사람.
<laughs>
야, 마주 아는 사람이라고 어그로를 끄면 어떡해.
어, 온다 온다.
와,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아, 역으로 힘이 끌렸잖아!
님들 혹시 마주 구독자인가요?
아니요 키키.
아니요는 뭐야? <laughs> 야, 우엉아, 너는 아니면 안 되지.
아, 구독자 맞습니다 맞습니다.
상대편 전부 다 구독자분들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이 판을 우리가 지면은, 이 한 게임을 지게 되면은 구독자들한테 이제 질문을 받도록 할게요.
음, 오 라운드를 다 따이면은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그치? 상대가 지금 어? 기지에서 스나하는데 어허, 이거 안 되겠어. 기지로 쳐 들어가야겠어.
그래도 이번에는 구독자와의 대결이니까 아, 저도 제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솔직히 구독자랑 대결하는데
와우, 나이스!
기만할 수 없습니까?
기만하면 안 돼, 이거는.
맞아요.
일단 하면 잡았고, 어, 스나 쏜다. 오, 야, 카타나까지 안 쏴? 하지만 잡았고.
진짜 되게 찐팬인데?
그니까.
되게 찐팬분인데 일단 저분은 그러면은
우, 팬인데 져줘라.
아, 이건 저주라야. 솔직히 져주는 거는 예, 예, 기만이죠.
기만이지.
그래서 안 되고
어, 오케이, 좋습니다.
기지로 쳐들어간다. 안녕하세요. 이분은 또 뭐야? 안녕하세요. 잡고
와우!
구독자 보여줘. 일 대 삼.
다음 구독자 어딨어?
아니지, 일 대 이.
본 보여줘 일 대 삼이야.
일 대 이야, 일 대 이.
어딨어?
어림도 없지. 한 명 어딨어? 안녕하세요.
Hi, 따라씨!
도망가.
안녕하세요. 따다다다다다다. 빵!
와우!
구독자분들 같이 했으니까 스킨 케이스는 드려야지.
오.
저도 주세요, 마주님. 빨리. 저도 팬이에요.
자, 스킨 선물.
야.
이번 판에선 마주가 룰을 약간 바꾼 후 게임이 끝나고 구독자들이 물어보는 모든 걸 대답해 줄 겁니다. 어떤 내용인지 궁금하다면 직접 보시죠. 아침마다 쇼츠도 정주행하는데 진짜 고마워. 그거 나 한우 때 쇼츠밖에 없을 텐데.
그 쇼츠를 정주행한다니 배우신 분.
타나쇼트 너무 재밌어요!
여러분, 그 쇼츠보다는 메인 영상, 네, 이런 영상을 열심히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몰라, 잡으러 가, 잡으러 가. 아이, 우엉아, 자꾸 우리한테 섬광탄 던지지 말라고.
아니, 상대한테 맞춘 거예요. 이몽 음해를 멈춰주세요.
뭔 기본 음해야.
이렇게 잘 도와주고 있는데.
잡았고.
이게 확실히 상대 세 명이 구독자다 보니까 팬이란 채팅이 많이 나오네.
으악! 와, 봐봐봐. 그니까.
때려 맞추고. 하지만 저는 구독자라 그래서 봐주는 그런 거 없습니다.
쓰레기네요.
어, 누구세요?
잘한다 잘한다
얼어붙어라! 나도 얼었어, 나도 얼었어!
잘한다 잘한다. 시청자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시청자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나 쏘지마, 나 쏘지마.
아, 뭐 잘한다 잘한다. 날, 날 응원해야지.
너를 왜, 아니지, 난 응원해야지. 화이팅!
너는 나 응원해야지. 우리 지, 어, 우리 같이 이상한 거 답변하고 싶어?
아이고
오케이, 공약 걸게. 여기에서 우리가 한 라운드라도 지면은 게임 끝났을 때 승패 상관없이 하나 받기 질문.
좋습니다. 그럼 이거나 먹으시죠 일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야!
디스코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파티 파티 디스코 파티. 얼어붙어라. 그리고 데미지 받으면 올라올 때 어, 까비.
잡아줘 친구야. 마주 나이스.
아니, 김우엉 여기서 놀고 있는 거 봐라.
유이야,
에?
용암에 빠져들면 Easter egg 있대.
아, 진짜? 나 해볼래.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야! 그걸 믿으면 어떡해.
Easter egg Easter egg.
<laughs> 뭐야, 없잖아! 나 진짜 믿었는데!
아니 있어. 죽는 Easter egg가 있어.
이걸 또 바로 한 라운드를 지네? 봐주는 거야 되잖아.
아이고, 봐주는 게 아닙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을 만족시켜드리기 위해 어쩔 수 없는 행동을 했을 뿐.
이렇게 잡았고 살려주세요.
저 모닉스 싫어요.
아니 근데 이게 제대로 해도 잘한다. 이게 시청자들이라 그런가?
상대가 좀 잘해.
오케이.
하지만 이겼잖아. 괜찮아, 한 잔에.
하지만 우리가 조금 더 잘하잖아.
마주님 정말 팬입니다. 근데 이백십 레벨 저분 은근 잘해. 저분을 이따 기억해놨다가 내가 이따가 스킨 케이스 줘야겠어. 얼어붙어라! 어, 못 올렸어. 잠깐만. 나이스. 오케이. 야, 김우엉 칼로 다 잡는 거 봐.
아,
김몽 멋있는데?
무엉이가 못하는 게 아니야. 그냥 우리 저거 큐 앤 에이 답변하게 하려고 일부러 트롤 치는 거야.
아닌데요? 방금 뽀록이었습니다.
뭔 뽀록이야.
우와, 뭐야.
아니, 다 잡고 다니네 칼로 진짜. 이분 잘하시더라고. 스킨 케이스 선물 드렸고요.
오호!
그 다음에 약속대로 그래 질문 받아야지.
님들 저랑 유이한테 혹시 물어보실 거 있나요?
뭐야, 저분 레전더리 우지 스킨 떴어.
둘이 결혼 언제 해요? 좋은 것 같은데요?
저런 얼탱이 없는 거는 네, 당연히 계획이 없기 때문에
네. <laughs> 저는 마음에 안 드네요, 저런 질문.
아니 왜요?
우결 발표 언제 하냐고 하시는데 사실 예, 우결인 거는 이미 공표를 했어요, 몇 번.
맞아, 우결은 인정했는데 딱, 어.
진결은 아니고 우결은 인정을 하긴 했죠.
그렇습니다.
축의금은 몇만 원 해드릴까요? <laughs> 어이가 없네.
축의금 얘기가 여기서 왜 나오는 건데? <laughs>
물론 결혼 예정은 없지만 만약 여러분들 축의금 주시고 싶으면은 돈 말고 좋아요랑 구독으로 주시면 됩니다.
그 이름이 축의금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요, 마주님.
마주님 저도 주세요, 스킬.
뭐야 뭐야. 방금 엄청 귀여운 목소리가 있었어.
짠.
드렸습니다. 이제 마지막 삼 단계는 패배 시 남아있는 모든 질문에 답변을 해야 하는데요. 주사위를 돌려 랜덤으로 나온 무기만으로 싸워야 하는데 무기도 랜덤인데다가 상대방 실력도 높고 또 하나의 변수 때문에 최근 들어 가장 힘든 게임이었습니다. 얘들아 일 대 삼이야. 이거 긴장해야 돼. 우리 이거 지면은 남은 질문 뭐든지 다 해야 된다고.
아, 싫어, 싫어, 싫어. 아, 너무 싫어. 아, 아.
나, 나는 긴장할 필요가 있나?
근데 김호영도 같이 해야 돼.
너도 대답해야 된다는데?
아니 뭐 어차피 너네 관련 질문일 텐데 뭐.
아니지, 내전이랑 관련해서 대답해야지, 그거는.
잠깐만 살려주세요. 어, 나 꼈어 꼈어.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안 돼!
오!
오케이. 더블
오!
맞추고. 야, 근데 여기 핑이 너무 안 좋아.
그러니까 여기 핑도 안 좋아가지고 여기 서버가 프랑스야. <laughs>
프랑스였어?
핑 오백이 말이 돼?
아니 봉슈르.
<laughs>
나 이거 보이지도 않아.
저거는 핑 좋아도 안 보여. <laughs>
착한 사람의 눈에는 보인대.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제발 무기 좋은 거. 어? 핑이 안 좋아도 쓸 수 있는 미니건 어떤데? 미니건!
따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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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다다다다다다다다.
핑이 안 좋아도 쓸 수 있는 미니건!
오케이!
이겨주세요 형들. 고맙습니다.
얘들아 잡아. 나 총이 없어. 총 건 뭐야 이거.
안 돼! 와.
와, 아니 상대 너무 잘해.
핑이 이런데 은근 잘한다니까?
얘네 프랑스 사람이었구나. 봉슈르.
봉주르 봉주르다 이것들아.
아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근데 어쩐지 상대가 잘 맞추더라고. 핑이 좋네 상대가.
아니.
너무 잘하는데?
뭐야 유리 갔어?
어.
아니! 칼질은 아니지.
유리칼이야 저거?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유리칼 잡았다.
야야 안 맞아 안 맞아. 왜 안 맞아 이거. 대체 몇 수의 미래를 보고 쏴야 되는 거야. 아니 봐봐. 어? 야 이게 한 대도 안 맞는다고? 잠깐만.
어?
장난치지 마.
마주야 미안해. 공격기가 없어 지금. 열심히 싸워.
나 열심히 싸우긴 한데 핑이 너무 안 좋아.
핑이 안 좋아.
공격기 생겼다.
아니 진짜 뭐야 이거. 야 총알이 안 맞아요 저기요.
아이 걱정마 걱정마. 잡을게 잡을게.
진짜로? 믿어도 되지? 할 수 있지?
믿어. 그저 날 믿어.
어!
잡았고 나이스.
그저 갓 우엉.
외쳐 갓. 우와.
<laughs>
아씨 큰일났다. 무기.
우엉아. 아 나 무기가 안 나와. 잠깐만.
제발요.
지뢰는 또 뭐야.
저 질문 받기 싫어요.
여기 연막 안에 있는데?
잡아야 돼. 가두왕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주는 거야?
가라. 자동조준 자동조준 활 안 맞아?
보여줄게.
자동조준 활.
딱콩.
핑이 너무 높아가지고 안 나가.
우와!
나이스. 어쩐지 우리 총은 안 맞고 상대 총만 엄청 맞는다 했더니 상대는 핑이 좋고 우리는 핑이
살려주세요. 괴한들한테 쫓겨요.
진짜 원래는 핑이 아무리 높아야 삼백이었는데 아니 오백팔십은 진짜
나 근데 진짜 라이벌 들어와서 오백은 처음 봤어.
나도 처음 봤어.
와.
하지만 이길 수 있다. 우리가 누구? 와팸.
이기고도 남지.
잡았고 잡았고.
음.
역시.
한 명 남았어 한 명 남았어.
내지 조합 떴다.
<laughs> 역시 사랑하면 닮는다더니 또.
나 진짜 너의 뒤를 이렇게.
이번 노크엠 브이는 네가 없지만 나이스!
잡았다. 비장의 기술 간다. 필살.
수류탄은 뭐야 이거?
눈 가리기.
여기서 이제 해, 아, 내 눈.
눈 가리기.
여기서 이제 해치웠나라고 하면 돼. 해치웠나.
오야, 진짜 해치웠는데?
뭐야 저거. <laughs>
아니 뭐야, flag 대사가 아니었다고 이게?
진짜 해치우면 어떡해요 님들아. <laughs>
마주 계획이 다 있구나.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해치웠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안 돼!
뭐야, 우리 팀이 해치워졌다.
야, 해치우긴 했다.
해치웠어. 해치워졌어.
어, 유탄 발사, 유탄 발사. 어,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내 녀석을 처리해주마.
칼찌 보여준다. 칼찌 레전드. 칼찌! 제발!
그럼 나도 칼질을 해버려.
어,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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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moving, moving.
어디 갔지? 사람이 안 보이는데?
여기 있으면 오지 않을까?
어, 안녕?
뭐야, 어디 갔어?
야, 이거 근데 우리 좀 신중해야 될 것 같은데? 야, 우리 둘 다 피 없어.
이 친구가 둘 다 피가 너무 없어. 어, 누구세요, 누구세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일로와. 어?
나 갔어.
잠깐만.
무엉아.
하지만
나 믿어! 믿어 믿어 진짜 믿어!
제가 누굽니까? 제가 누굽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김우엉입니다.
가두엉! 가두엉 가두엉 할 수 있어!
일로와. 아니 왜 안다?
칼로 때리지 말고, 칼로 때리지 말고 총을 뽑아, 이 자식아.
아, 그렇네? 아씨, 그렇네?
야, 졌잖아. 약속은 약속이니까 남아있는 모든 질문에 답변을 해야겠죠. 참고로 이번 영상에 등장한 질문들은 직접 마주 디스코드에서 구독자분들이 말한 겁니다. 여러분도 마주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있다면 지금 좋아요 누르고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그럼 약속대로 이제 남은 질문에 답변을 해야 되는데 이건 내가 읽도록 할게.
알겠습니다.
첫 번째, 유튜브 언제까지 하실 겁니까? 이건 우리 모두 다 해당이야. 어, 내가 할아버지가 돼가지고 더 이상 녹화하기 힘들 정도가 <laughs> 아니면
난 우리 시청자들이 있는 한 계속합니다. 난 대단한 녀석이니까.
그 현실적이지 못해요, 우엉님.
현실적입니다. 시청자가 있다는 것은 계속할 수 있다는 뜻이죠.
엄청 또 하고 싶은 게 생기면 바뀔진 모르겠지만 일단 지금은 이게 제일 하고 싶은 거니까 나중에 가서 생각할래.
다음, 서로의 호감도를 숫자로 표현한다면? 이거는 이제 나는 유이, 유이는 나,
하하하하하하하.
우엉은 네즈. 유이 먼저. 예.
저요?
예.
몇부터 몇까지?
일부터 십까지.
솔직하게?
솔직하게.
팔 점 오.
팔 점 오. 와씨, 왜 이렇게 높아?
팔 점 오?
니네 사이 좋다.
저 잠깐 저 에어컨 좀 틀고 올게요. 잠시만요.
<laughs> 왜냐고는 물어보지 마.
아, 안 봐도 보이는데 뭘 물어보노?
<laughs>
우엉이는 네즈에 대한 호감도가 어떻게 되는지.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우엉님 대답하세요.
음, 예.
<laughs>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솔직하게, 솔직하게.
뭐 저도 그럼 적당하게 팔 하겠습니다. 팔.
오케이 오케이.
꽤 높다. 여러분들 가능성 있습니다. 우엉 네즈 코인은 죽지 않았다.
역시.
공식 우결인가요는 뭐, 네, 당연하죠. 저희는 공식 우결 맞습니다.
아, 당연하죠.
네, 우결은 맞아요.
만약 실제로 사귄다면 뭐부터 하고 싶나요?
일어날 일 없는 질문은 굳이 대답할 필요가 있나요? <laughs>
빨리 해, 짝.
나는 똑같아. 같이 그냥 촬영할 것 같아. <laughs>
오, 너무 비즈니스적이야.
아니 비즈니스적이 아니라 그냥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유튜브기도 하고 같이 촬영을 또 해야지 시청자들이 좋아할 거잖아.
저도 대답해야 되나요?
이상적인 대답을 부탁드립니다.
저는 고양이 카페 가고 싶어요.
오, 야, 이상적이야.
근데 우리 얼마 전에 고양이 카페 갔었잖아.
근데 그때는 내가 거의 거의 자가지고.
홀리.
맞아, 얘 그때 고양이 카페에서 잤었어.
맞아, 나 너무 졸렸어 그때. 그래가지고 좀 제대로 가고 싶을 것 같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김호응한테 해당이 안 되는 건데.
수고.
아 어디가 어디가 일로와 일로와. 나랑 유이는 서로 얼굴을 봤잖아.
그치?
첫인상 어떤지 서로 어떻게 생겼는지 진지하게.
이거 얘기해야 되는 거야?
나는 근데 딱히 답변할 게 그게 없는 게 유이 얼공했잖아.
응, 했어요.
얼공했어서 어, 예, 그 사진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냥. 예, 유이님 말씀하세요.
저는 제가 사- 그러니까 사람 눈을 잘 못 마주쳐 보거든요. 그래서 얼굴을 막 처음엔 잘 못 보다가 나중에 좀 낯 풀리고 나와서 한번 제대로 봤었는데, 자, 끝!
네, 잘생겼고 자기 이상형이라고 합니다.
아이 뭐 어디가.